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5장 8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5장 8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72쪽입니다. 이사야서 5장 8절입니다. 이사야서 5장 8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5장 8절부터입니다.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녕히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열흘 가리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하시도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어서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주릴 것이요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그러므로 스올이 욕심을 크게 내어 한량없이 그 입을 벌린즉 그들의 호화로움과 그들의 많은 무리와 그들의 떠드는 것과 그 중에서 즐거워하는 자가 거기에 빠질 것이라. 여느 사람은 굽으리고 존귀한 자는 낮아지고 오만한 자의 눈도 낮아질 것이로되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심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니 그때에는 어린 양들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풀을 먹을 것이요 유리하는 자들이 부자의 버려진 밭에서 먹으리라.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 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아멘.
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위에 우리 주님의 축복과 평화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어제 이사야서 5장 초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극상품의 포도주를 멀리 애굽에서부터 데려와서 가나안 땅에 심었습니다. 좋은 기름진 땅을 택해서, 그리고 그 포도원을 아름답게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주인된 하나님은 극상품 포도주를 기대했는데 그것은 전혀 먹을 수 없고 썩은 냄새가 나는 들포도를 맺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매우 실망하시죠. 그래서 결국은 그 포도원의 울타리를 다 헐어버리시는. 그래서 밖에 있는 짐승들이나 외적들이 와서 그 포도원을 황폐하게 만들어. 다시는 가지를 자르지도 않고 북을 돋우지도 않고, 그리고 거기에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고 결국은 사용할 수 없는 버려진 포도원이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은 정의를 바라셨는데 그들은 포악의 열매를 맺었고, 공의를 바라셨더니 그들의 악한 자의 부르짖음만이 넘치는 그런 타락한 사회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8절부터 23절까지는 그러면 도대체 이스라엘이 맺은 그 포도원의 들포도가 어떤 것이냐. 하나님이 기대하지 않았던 들포도를 맺었는데 또 들포도는 어떤 거냐 말이야. 그 들포도를 구체적으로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설명하고 계셔요. 근데 이제 그것이 그 당시 뭐 아주 오래전 얘기죠. 예수님 오신 게 2000년 전이고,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이 시대까지는 뭐 또 700, 800년 전일 것이고, 한 뭐 500, 600년, 7, 8년, 700년, 한 2700년 전의 이야기인데 오늘 우리의 이야기와 너무나 똑같고 너무나 흡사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가는 시대의 죄악은 거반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말을 타고 다녔는데 이제는 뭐 벤츠를 타고 다니고 자동차를 타고 기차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뭐 그런 거 뿐이지 그거는 별 상관이 없어요. 인간의 그 중심 인간, 타락한 그 심성은 너무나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6가지의 이런 그 들포도의 목록들을 설명하는데 여기에 또 한 가지 이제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이 화 있을진저는 우리가 많이 들은 얘기죠. 누가 이렇게 사용하셨어요? 모르시겠어요? 누가 누구한테 화 있을진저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화 있을진저, 화 있을. 마태복음에 보면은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하는 모든 가증한 일들이 이게 하나님의 심판받기에 딱 맞는 거야.
그들에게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하면서 이렇게 예수님이 7가지 8가지 그 목록을 비판하시는, 책망하시는 그런 내용이 마태복음에 소개돼요. 근데 오늘 여기 이스라엘의 이 타락한 모습에도 화 있을진저라는 말이, 화가 너에게 임할 것이다. 너희는 결국은 화를 받을 만한 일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그 목록을 좀 우리가 오늘 할 수 있는 데까지 좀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목록은 8절부터 10절인데 인간의 탐욕이에요. 탐욕. 자, 8절과 9절입니다. 8절과 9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8절 9절 시작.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그러니까 8절. 요즘 우리의 관심은 사실은 집 아닙니까? 요즘 부동산이 이렇게 좀 내리는 것 같아서 또 안타까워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또 한때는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또 뭐 다른 분들이 또 걱정을, 또 집 없는 분들은 걱정을 했는데, 하여튼 이 집의 문제는 그 당시에도 마찬가지. 근데 여기 보니까 욕심을 부리는 자들은 가옥에 가옥을 이은다. 집을 짓고 또 그것을 또 이어서 또 집을, 그러니까 한 가정이 집을 여러 채 이렇게 이어서 많은 집을 소유한다는 거예요. 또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그 지역의 땅을 자기가 다 차지해버려요. 그게 이제 성공이고 그게 부요함이고 그게 미래가 보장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 그렇게 넓은 집을 많이 만들어 놓고 넓은 땅을 차지해 놓고 자기 혼자 거기 사는 거야. 그 맛에 이렇게 다른 넓은 집을, 다른 사람들은 집이 한 채 없어도 나는 몇 채씩 가지고 그렇게 산다. 많은 땅을 나는 밟고 다닌다. 이 동네에 내 땅이 아니면 밟을 땅이 없다. 뭐 이런 것이 그분에게 성공이고 자랑이에요. 그런데 오늘 주님의 말씀은 뭐예요? 9절에 보니까 정령이 허다한 가옥이 황폐할 것이다. 9절 보니까 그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 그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결국 그 많은 집들이 다 빈집이 될 것이다. 사람이 살지 못할 것이다. 황폐하게 되고, 그리고 거주할 사람이 없다. 왜? 예루살렘이 망하니까 그 넓은 집들, 귀한 집들, 사람이 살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결국 다 빈집이 돼버리고 쓸모없는 것이 돼버리고, 이제 그걸 하나님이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만 아니에요. 그렇게 탐욕을 저지르는데 결국 넓은 포도원을 갖고 많은 땅을 가져도 거기서 수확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이제 그 표현이 10절인데 10절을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10절 시작. 열흘같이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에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하시도다. 그러니까 이 땅과 모든 자연이 복을 받지 못해요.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거야, 그 땅이. 그래서 열흘 가리 포도원, 포도원이 넓은데 그 포도원을 다 가려면 10일이 걸려. 열흘 가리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
이 포도주 넓은 포도원인데 그걸 다 갈려면 열흘 동안 소를 가지고 포도원을 갈아야 돼. 그걸. 그런데 그 넓은 데서 겨우 얻는 포도주가 뭐냐? 1년에 농사를 지니까 한 바트가 나겠다. 한 바트는 건 22리터예요. 포도즙을 짜니까 22리터밖에 안 나온다. 22리터. 그 이상은 얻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득이 전혀 없다. 또 그것만 아니에요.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한 호멜의 종자. 그러니까 종자씨만 한 호멜이야. 한 호멜은 건 220리터예요. 뭐 220리터 이제 물 여러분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1리터짜리 큰 병이 있고 이제 거기에 생각하면 종자씨만 밭이 얼마나 넓은지 220리터를 뿌렸어요. 그러니까 1리터짜리 그 뭐 코카병 같은 거 220개 정도를 뿌렸어요. 근데 가을에 얻는 소득이 뭐냐? 결국 한 에바가 나리라. 한 에바라는 것은 22리터야. 이해가 되세요? 보통 우리가 씨앗을 뿌리면 저도 이렇게 뭐 농사를 지어줘 뭐 고구마고 뭐 감자 같은 건 특히 감자를 잘라서 넣잖아요. 근데 감자 하나를 가지고 네 분으로 잘라서 넣어도 결국 감자가 열리는 거는 뭐 때로는 10개도 열리고 15개도 열리고 얼마나 그게. 그래서 30배, 40배, 100배의 수확이에요. 씨를 하나, 비란 하나 씨르면 거기서 나는 벼씨의 열매가 30배, 60배, 100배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렇죠? 나무 하나에 그렇게 많이 해요. 그런데 오히려 반대로 220리터의 종자씨를 뿌렸는데 얻은 소득이 22리터에 불과하다. 10분의 1도 안 돼, 종자에. 이거 뭐 완전히 망하는 농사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주하신다는 거예요, 결국. 그렇게 많은 집과 땅을 차지하고 그렇게 넓은 걸 차지하면은 결국 다른 사람들은 다 가질 게 없다는 거예요. 그들은 결국 농사도 질 수 없고 집도 살 수 없고 이제 이래서 그 나라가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탐욕에 대한 들포도. 사람들이 다 결국 탐욕에 빠진다는. 이제 그 당시 아하스 왕 시대나 뭐 이럴 때 보면은 경제적으로는 부요했는데 그것이 결국은 부익부 빈익빈으로 바뀌어졌다. 부자는 더 잘 살고 권력과 밀착해서 가난한 사람들은 더 가난하게 되는. 이제 그건 지금도 뭐 똑같잖아요. 그렇죠? 지금 아무리 경제 불황이라도 부자들은 더 부유해지고 가난한 사람들은 더 가난해지는 이런 사회가 그때나 지금이나 너무나 똑같다. 근데 하나님은 그걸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11절부터 17절까지는 이제 그 술 취함과 열락함. 그러니까 술 취함에 들포도를 맺는다는 거예요, 그들이. 그 이제 앞에 나오는 11절과 12절을 한번 읽어보면 11절과 12절입니다. 시작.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고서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11절 12절 말씀 보면 그들이 일찍 일어나서 독주를 찾아. 일어나면 술부터 찾는 거예요. 독주를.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 이게 술 취한 사회 아닙니까? 우리 사회가 코로나 때문에 뭐 다 술집들이 좀 문 닫아도 다 지하실에서 또 이렇게 문 닫아 걸고 다 거기 술 팔고 다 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풀어놨으니까 뭐 말할 것도 없겠지. 그거는 거기다 이제 술에다가 마약까지 넣어서 또 더 신나게 먹고 이제 이렇게 인생을 즐기는 분들이 많은데 결국 술 취한 사회, 술 취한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 이런 음주운전, 오죽했으면 음주운전이라는 게 생겨서 술 먹고 운전해서 사람들을 치면 더 법이 가중되는, 결국 이것이 이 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 그래서 알코올 중독자들을 양산, 알코올 중독자. 거기다 이제 마약 중독자들이 같이 나오죠. 술만 먹는 게 아니라 거기다 또 마약이나 대마나 이런 걸 또 복용해야 더 기분이 좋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또 어떤 성적인 타락으로 또 이어지는, 대개 그렇게 시작이 그렇잖아요. 술 취하면 이성을 잃어버리고, 술 취하면 뇌물도 받고, 술 취하면 판결을 그렇게 하고, 모든 사회가 술 취한 사회가 돼버리는 이 결과가 이 무서운 거예요. 이제 11절에 화 있을진저. 그래서 그 결과가, 이 술 취한 사회의 결과는 먼저 설명을 하고 지나가는데 13절부터 10절까지 나와요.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결국 술 취한 사회가 받는 심판이 뭐냐? 이제 두 번째 목록에서는 13절 말씀이고요. 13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주릴 것이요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결국은 술 취한 사회는 결국 포로가 되고 만다는 거예요. 무지함으로 사로잡힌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그 부요한 귀족들은 다 굶주리는 시대가 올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흥청망청, 돈이 많으니까 흥청망청, 뭐 권력과 돈을, 그리고 결국 술을 그렇게 마시던 그들은 목말라서 물을 찾게 될 것이다. 그리고 14절에 보니까 스올이 욕심을 크게 내어, 결국 술 취한 사회는 이 스올, 음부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스올이 유혹에 입을 벌리면 결국 그들의 호화롭고 술 취하고 연락하던 그 모든 것들이 다 음부에, 이 지옥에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 음부가 입을 열어서, 이 땅이 입을 열어서 그들을 삼켜버리고 말 것이다. 그리고 이 술 취한 자들 결국 사회는 천한 자가 돼버린다. 15절에 여느 사람은 굽으리고 존귀한 자는 낮아지고 오만한 자의 눈 낮아질 것이로다. 그 사회는 비천한 사회가 돼버린다. 그러나 이제 16절은 오직 정의로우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거룩하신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결국 영광을 받고 높임을 받는다. 그러나 모든 술 취한 인간들은 다 비천한 인생이 돼버리고 만다. 17절은 뭐 다 읽지 않겠습니다만은 이것은 그들이 가진 많은 그 양떼와 또 그 푸른 초장이 다 이방인들 손에 넘어갈 것이다. 이방인들 손에. 그래서 17절 후반절에 보니까 유리하는 자들이 부자의 버려진 밭에서 먹으리라.
이것은 이방인들, 그들이 결국 부자의 땅들을 차지할 것이다. 이제 두 가지 목록이죠. 첫 번째는 탐욕, 집과 땅을 누리는, 그래서 소득이 없어지는. 두 번째는 술 취함, 연락. 그러나 하나님의 일에는 그들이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12절에 보니까. 그렇죠. 다른 것 술 취함을 위해서는 모든 걸 다 동원하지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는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12절 후반절에 나오죠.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한다. 뭐 하나님이 어디 있어? 예? 무슨 심판이야 심판은? 이렇게 이제 술 취해가지고 그러고 살아가는 거예요. 기분 나빠도 술 먹고 좋아도 술 먹고 술 취한 사회. 왜? 가진 것을 쓸 데가 없으니 결국 거기에 인생을 쾌락에 낭비해버린다. 자, 세 번째 들포도가 뭘까요? 그건 거짓과 불신앙이에요. 거짓과. 자, 18절 말씀입니다. 18절. 18절 같이 읽죠. 시작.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들의 삶 자체가 거짓이요. 거짓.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고 다니고 수레줄로 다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입만 열면 교묘한 정치인들이고 뭐 다 입만 열면 거짓. 진실한 사람들이 없어. 진실한 사람들. 그래서 거짓말해서 입막음하고 비싼 변호사를 사서 법정에 심판을 피해가고 이런 거짓으로 끄는 이 거짓이 만연할 것이다. 거짓이 만연된 것이 이게 이제 들포도를 맺은 거예요. 사회가 진실한 사회가 아니라 거짓된 사회가 돼버린다. 여기에 이 사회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그 거짓은 어디까지 발전하느냐? 19절까지 발전해요. 19절. 19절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자, 그들이 뭐라고 거짓말로 하나님을 조롱하느냐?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없다. 심판이 어디 있느냐? 이리 좋은 사회에 지금. 응? 자꾸 예언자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너희가 들포도를 맺으니까 이거 하나님이 너희를 그냥 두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들이 술 취하면 뭐라 그래? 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우리는 우리 일을 하는 거야. 그 하나님이 정말 있다면 한번 심판해봐. <laughs> 이런 하나님을 조롱하는 거죠. 어? 그러면서 하나님의 심판 그런 게 어디 있어? 없어. 한 잔 더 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없다는 거예요. 무슨 바벨론이 와? 무슨 이런 일이? 예? 말도 안 돼. 다 거짓말이야. 다 선지자들이 먹고 살려고 하는 짓이지 그런 말을 어떻게 믿어? 하나님을 조롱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살아있다면 한번 심판해봐. 내가 좀 눈은 뜨고 보게. 이렇게 하나님을 조롱하는 조롱.
이 무서운 거죠. 사람들은 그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거 없어. 그건 하나님의 경고와 하나님의 심판의 약속을 다 조롱하고 하는 불신앙, 불신앙. 이 불신앙의 죄에 깊이 빠지고 심지어 하나님을 조롱하기까지. 이게 인간들이 맺는 불신앙, 거짓과 불신앙의 들포도라는 거예요. 뭐 요즘도 그렇죠. 하나님 뭐 심판? 심판은 무슨 심판이야? 다 이렇게 잘 살다가 가면 되는 거지. 무슨 지옥과 천국이 어디 있어? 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이 시대의 수많은 경고 속에서도 하나님의 흔적, 하나님의 역사의 개입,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이것을 보지 못하는 자들은 오늘도 그렇게 이해령 같은 그 박사가 세계적인 석학인데 그런 분들이 뭐 바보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어디 있고 예수가 어디 있냐고 부정하던 그분이 왜 마지막에 예수를 믿고 그 앞에 목사 앞에 무릎을 꿇고 세례를 받고 그리고 그렇게 진솔한 자기의 고백을 남겼어요. 마지막 죽기 전에 하나님의 역사를 깨달은 거예요. 자기 딸을 통해서, 딸을 통해 역사하시는 주님을 본 거예요. 여러분, 이 어리석은 자들은 오늘도 그래요. 다 머리도 이어령 박사만큼 안 좋은 자들이 하나님이 없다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고 다니는 거예요. 그렇게 뛰어난 사람은 결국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바로 알게 되고 또 마지막에 그렇게 고백하고 주님의 품으로 가는 거예요. 연명치료 안 하겠다. 나는 주님의 품으로 가는데 그게 뭐 필요하냐. 이 어리석은 이 세 번째 들포도가 거짓과 불신앙. 자, 네 번째 또 들포도가 있어요. 자, 20절 말씀은 20절입니다. 시작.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악을 선하다. 선과 악의 가치가 무너진다는 거 아세요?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가 훌륭하다고 그러고 우크라이나가 잘못했다고 그러고 도대체 뭔가 선과 악의 경계선이 없어. 그런 이상한 사람들 많잖아요, 우리 사회에도. 말도 안 되는 얘기하는 사람, 엉터리 논리를 갖다 끌어붙이는 사람. 그리고 뭐 동성애는 뭐 개인 행복 추구권이래. 그런 건 건드리면 안 된대. 개인이 행복을 추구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나라가 망하는 길인데 에이즈에 걸리고 원숭이 두창이 와가지고 엄청난 의료비가 지출되는데 엉뚱한 소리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인간들이 있어요. 그들은 악을 선하다 하고 선을 악하다고 주장해. 자기들의 거짓된 궤변과 논리를 가지고 정치인 중에 국회의원 중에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선악을 경계를 허물어뜨리는 사람들. 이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1호에 1호.
가치관을 오도시켜. 도대체 뭐가 선이고 뭐가 악인지 몰라. 이제는 이 선과 악의 경계를 허물어버리는, 이걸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세요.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고 광명으로 흑암을 삼고 쓴 것으로 단 것을 삼고 단 것으로 쓴 것을 삼고, 이 앞에 나오는 이 뭡니까? 선, 광명, 또 단 것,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역사인데 그 밤에 그 밖에 악, 흑암, 또 쓴 것, 이런 건 다 사단의 역사예요. 사단의 역사를 지지하, 자기도 알지 못하면서 가치관이 전도해버리는 이런 잘못된 사회. 성경이 진리의 기준인데 소돔과 고모라 시대, 로마 시대의 그 타락한 동성애를 갖다 끌어들여가지고 지금 이 시대 그게 선한 거야, 그게 정의로운 거야. 그게 결국 거기에 사단이 그런 차별법을 만들어서 결국은 기독교 선교도 하지 못하게 만들고, 기독교가 문을 닫게 만들고, 악을 악이라고 말하지 못하게 목사들을 다 벙어리로 만들어서 동성애가 나쁘다 그러면 벌금을 500만 원, 1000만 원 내야 되고, 응? 이런 사회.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리라고 구원이라고 말했다가는 또 다른 종교에는 구원이 없다고 말했다간 경찰서에 끌려가고 가서 신문 받는 그런 사회를 만들려고 지금 동성애를 끌어들이고 있는 거예요. 이 아주 교묘한 사단의 전략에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넘어가고, 심지어 목사님들도 그런, 목사님 거기 넘어가. 뭐 동성애가 뭐 나쁘냐는 거예요. 그 개인 행복 추구권인데 왜 교회가 그런 걸 방해하는, 정신 나간 목사님들이 막 뭐가 옳은지 그른지 참 너무 답답해. 그렇게 윤리적이고 그렇게 아주 사람이 점잖은데 이런 진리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없으니까 엉뚱한 소리 하고 다니 그런 분들도 많아. 이 가치가 오도된다. 이게 가장 나쁜 거죠. 또 21절에 보니까 다섯 번째 들포도가 있어요. 그것은 교만이에요. 교만. 자, 21절 같이 읽죠. 21절 시작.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여러분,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가 지혜롭고 자기 스스로가 명철롭다는 거예요. 이 교만에 빠져가지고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을지 모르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지 몰라요. 자기의 명철과 지혜만 의지하는 어리석은 인생들, 그게 들포도예요. 결국 인간들은 그래서 자기 꾀에 자기가 빠지고 자기들이 판 함정에 자기들이 결국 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알다시피 이런 과학의 발전이라는 것이 전혀 엉뚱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거 가지고 복제를 하다 보니까 또 짐승과 사람의 경계선을 허물려고 이런 뭐 DNA를 연구하는 자들이 결국은 이상한 질병을 자기도 모르게 만들어서 세상에 퍼뜨릴 수 있는 것이고, 괴물 같은 사회를 만들어가는 인간의 그 어리석은 지혜를 가지고 그렇게 하려는 자들이 많이 있죠. 이게 다 하나님이 원치 않는 들포도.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이 원치 않는 들포도는 23절이에요. 23절 같이 읽죠. 시작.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결국 술 취한 재판장들, 22절과 연결되는데 결국 술 취한 그들이 24절에 보니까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악인은 오히려 의로운 자라고 면죄부를 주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아 의인에게서 의인을 오히려 불의하다고 잘못 재판하는 이런 자들이 대법원에도 많고 대법관에도 있고 이런 사회가 온다는 거예요. 이런 사회가. 그러니까 뭐가 진리인지 뭐가 가치인지 뭐가 의로운지 뭐가 불의한지 구분을 없애는, 술 취하고 뇌물만 갖다 주면 되는 이제 그런 사회의 모습은 오늘 우리 사회와 너무나 똑같고 흡사한, 이것이 이 사회가 맺고 있는 들포도. 하나님은 화 있을진저 분명히 심판하시잖아요. 화 있을진저. 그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그 거짓계 위선, 응? 너희가 무덤에다가 회칠을 해가지고 그 냄새나는 무덤을 아주 깨끗한 성전처럼 미화시키는, 너희의 겉은 미화하지만 너희 속은 너무 그냥 죄로 가득 찬. 그래서 결국은 그 결과가 뭐예요? 결국 예루살렘이 로마에 의해서 망하잖아요. 결국 오늘 이 이사야 시대에 이들의 모든 악이 결국 바벨론에 의해서 심판당하잖아요. 하나님은 다 이렇게 나라를 통해서 심판하고 그들을 심판의 몽둥이로 사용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북한의 핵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핵을 언제 터뜨릴지 몰라. 그 핵을 언제 사용할지를 몰라. 그래서 늘 그 미친놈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그 우리 조심해. 우리 한국 사회가 늘 이게 위험 가운데 있는데 그 위험한 것도 깨닫지 못하고 인간들이 그냥 자기 하나님도 모르고 이 악을 짓는데 그냥 밥 먹듯이 그러고 있는 그런 사회는 잘못된 사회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대에 깨어 있어요. 먼저 술 취함의 사회도 뭐 정결케 돼야 되겠지만은 이런 가치관이 무너진, 선과 악의 경계선이 무너진 거는 교회가 성경을 기준으로 해서 이걸 바로 잡아가야 돼. 그래서 이 타락한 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 정말 이 민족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 정의와 공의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을 바로 아는 믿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깨어 있어야 되고 이 시대에 진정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필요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 들포도의 이 목록도를 바라보면서 정말 우리 한국 사회가 다시 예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그런 때가 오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